이명박 대통령은 어제 저녁 한국전력 본사를 직접 찾아 정전 사태에 대해 질책했습니다. 청와대는 대규모 정전 사태에 현직 수석비서관 검찰 소환까지 겹치면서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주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전력 본사를 찾아 정전사고의 원인 등에 대해 보고를 받던 이 대통령은 한전과 전력거래소 등 관련 기관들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하는 수준은 형편없는 수준이에요. 저 후진국 수준이에요.
특히 수요자들의 입장에서 취한 대응책이 아니라며 책임 소재를 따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전기가 수요가 크게 되겠다 하는 한번 걱정을 해본 적 있어요? 당신은 잘 먹고 잘 자고, 어? 아, 갑자기 저 수요가 올라가니까 그냥 끊어버려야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지금 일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가운데 부산저축은행 구명 로비와 관련해 검찰의 소환 통보를 받은 김두우 전 홍보수석의 사표는 수리 절차에 들어갔다고 청와대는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의 핵심 측근인 김 전 수석의 소환에 청와대 내부에서는 조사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는 일부 신중론과 함께 정부의 도덕성에 상처를 입을 수 있다는 우려가 일고 있습니다. 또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악재가 될 것이란 분석과 함께 특히 이 대통령의 임기 말 국정 운영에도 부담이 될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곧바로 후임 홍보수석 인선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후임 임명은 이 대통령이 미국 방문에서 돌아오는 다음 주말 이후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주승입니다.